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이렇게 육 밀리미터 카메라에서 제가 인사를 드릴 줄은 몰랐네요. 아, 제가 정말 정말 맛집 이런 거 찾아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저를 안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불러주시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불러주셨네요. 그런데 저희 어디 가요?
바다의 향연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아, 바다의 향연이요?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바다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제가 또 바다 음식 이런 해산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어떤 음식일지 기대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아, 드디어. 벼르고 벼른 만큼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오늘 제가 선물 받은 음식은 바로바로 해물탕. 이미 많은 분들이 해물탕 맛에 푹 빠져 계셨는데요. 바다와 가까운 삼천포에서 맛보는 해물탕. 먼저 드신 분들을 통해 예습부터 해볼까요?
해산물 정말 싱싱하고 맛은 좋습니다.
그동안 티비로만 해물탕 공부를 했더니 한 말씀만 들어서는 그 깊은 맛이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동안 제가 먹어왔던 해물탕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해산물은 싱싱할까요? 국물은 또 얼마나 시원할까요? 아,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 맛이 좋네요. 싱겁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어, 적당하고 시원하네요.
해산물 종류도 많고 맛이 신선하고 맛있네요. 최고입니다.
시원하고 맛있는 해물탕 맛의 출발점, 주방으로 향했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해물은 어떻게 공수합니까?
해물은요, 삼천포 수산시장에서 이 매일매일 쓸 만큼만 사고 옵니다. 그래야 해물탕이 신선하고 더 맛있어요.
당일 공수는 기본, 시원한 맛 더해줄 재료들도 확인했고요. 좋은 재료 다음엔 노하우죠. 지금 주방에서 확인합니다. 삼천포 하면 해물, 그리고 해물하면 역시나 해물탕인데요. 이 집 해물탕의 비법을 찾아서 주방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집 해물탕이 그렇게 맛이 일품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해산물들이 들어가나요?
뭐 전복, 낙지, 가리비, 소라, 뭐 기타 등등 열 몇 가지 들어갑니다.
열 몇 가지나 들어가요?
네.
와, 진짜 푸짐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 해물탕 하면 또 중요한 게 육수와 양념일 것 같은데요. 특별한 비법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저 육수는 기본적인 무, 양파, 대파, 뭐 양파 껍질로 저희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양념장은 제가 여러 해 뭐 시행 끝에 이 제가 나름대로 개발한 건데 그 다 비법은 가르쳐 드릴 수가 없고요. 그냥 고춧가루, 고추장, 저기 소금도 들어가고 이렇게.
네, 특별한 비법이 담겨있는 육수와 그리고 양념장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이 들어간 해물탕. 야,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배가 고파지거든요. 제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하, 제가 정말 기다렸던 해물탕이 나왔습니다. 아, 그럼 한번 먹어봐야겠죠? 준비 좀 하고요. 어휴, 진짜. 먼저 이걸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게 이 비주얼이, 야, 진짜 맛있겠죠. 여기에 그 열네 가지의 그런 이제 재료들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럼 먼저 사장님의 비법이 가득 담긴 그런 국물부터 맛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네. 하, 야, 이게 이게 와, 이거는 얼큰할 뿐만 아니라 이 시원한 맛까지 가득 확 느껴져요. 야, 이게 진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아, 이게 진짜 밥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국물인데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낙지, 잘 손질을 어머니께서 해주셨는데 보이세요? 진짜 통통하죠. 낙지는 이게 살짝 익은 다음에 바로 먹어야지 이제 맛있다고 하거든요. 음, 어, 쫄깃해. 쫄깃해요. 진짜 쫄깃하면서도 가득 이게 담기는 게 와, 진짜 맛있어. 야, 하나 더. 음, 야, 진짜. 제가 피디님께 감사드리네요. <laughs> 진짜 감사드려요. 야, 어떻게 이런 데를. 야, 제가 진짜 지금 머릿속으로 두 가지 생각이 떠오르거든요. 먼저, 아, 여기 데려오신 피디님께 감사드린다라는 생각하고, 참 엠씨를 맡고 있는 이인수 아나운서랑 황보혜경 아나운서가 미워지네요. 진짜 제가 육 밀리미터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정말 맛집을 많이 찾아다녀요. 그러면서 혼자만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있었구나, 근데 나를 안 데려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얄미워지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그 두 엠씨를 아주 그냥 부러워지도록 만들겠습니다. 아, 부럽죠? <laughs> 아, 시원해 시원해. 그리고요, 이 해물탕의 메인이죠. 바로 이 전복 보이세요? 진짜 크죠? 와, 아주 실해요. 진짜 이게 방금 아까까지만 해도 살아서 막 꿈틀꿈틀했거든요. 얼마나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아이, 몸에 좋은 걸 저 혼자 먹네요. <laughs> 음. 야, 진짜 사실 전복이 굉장히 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물탕이 나오면 서로 이렇게 잘라 먹기 바쁜데 하나를 이렇게 딱 먹으니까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게 이런 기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새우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고요. 방금 따끈따끈하게 나온 꽃게. 아, 방금 전까지 이게 아주 그냥 막 파닥파닥 했거든요. 이 꽃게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역시 이런 국물에는 홍합이 꼭 들어가야죠. 홍합. 네, 홍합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여기에 열네 가지 이런 해산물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야, 이걸 진짜 하나하나 찾아 먹는 것도 큰 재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선생님 언제까지 촬영하실 거예요? 이거 좀 맛봐야 되는데. 꽃보다 촬영, 촬영보단 역시 먹방이죠. 시간 내서 삼천포까지 간 보람이 넘치고 넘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먹고 또 먹었는데도 계속해서 나오는 해산물. 여러분, 다음엔 같이 가실래요? 이렇게 정갈한 반찬들도 나와 있고요. 무엇보다 바다의 풍미를 가득 느낄 수 있는 이런 해물탕까지. 요즘 날씨가 좋아서 어디 나들이 가기 좋잖아요. 그럴 때 이 바닷가에 나와서 바로 이 해물탕 먹어보시면 어떨까요? 아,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인생은 배고픔과 배부름의 연속이라고 했던가요? 먹고 돌아선 지금도 다시 먹고 싶어지는 그 맛. 이보다 시원하고 이보다 깔끔할 순 없다. 해물탕 하나로 행복했던 하루, 여러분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